절대 이렇게 잠을 자려고 하지 마세요. 뇌가 완전히 깨어버립니다. 서울대병원 수면센터 연구팀이 십이 년간 추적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잠 못 자는 이유와 해결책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잠이 안 오면 억지로 눈 감고 누워 있어야 한다고요. 근데 최신 연구에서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잠시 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왜 잠을 못 자는지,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실천하셔도 삼 일 안에 잠드는 시간이 확 줄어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밤에 잠이 안 오면 보통 어떻게 하세요? 억지로 눈 감고 누워서 제발 잠 좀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빌잖아요? 어떤 분들은 명상도 해보시고 양도 세어보시고 조용한 음악도 틀어보시고 머리맡에 수면 보조제까지 놓아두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요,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자려고 애쓰는 행동이 오히려 잠을 더 깨우는 방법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음, 어떻게 설명드릴까요? 사람 몸은 참 신기한 게요. 하지마 하면 더 하고 싶잖아요. 애들한테도 빨리 자라 하면 아이들은 절대 안 자잖아요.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잠은 억지로 들어가려 하면 절대 들어가지 않아요. 오히려 뇌가 이렇게 받아들여요. 어? 지금 잠자는 거에 엄청 집중하고 있네. 그러면서 뇌를 더 깨워버립니다. 이걸 각성 반응이라고 해요. 이런 적 있으시죠? 얼른 자야 되는데 하면서 잠깐 몸을 뒤척이시거나 명상을 하면서 억지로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눈을 뜨고 싶어지신다거나 머리가 맑아지신다거나 심박이 살짝 올라가신다거나 호흡도 빨라지시거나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여기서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볼게요. 왜 인간은 잠을 자야 할까요? 지구상에 잠 안 자는 생명체도 있을까요? 물고기, 곤충, 해파리 같은 친구들은 잠 비슷한 상태는 있지만 우리가 말하는 깊은 잠은 없습니다. 그런데 포유류는요, 다 잠을 자요. 고양이도 자고 원숭이도 자고 박쥐는 하루에 스무 시간이나 잡니다. 왜냐하면 포유류의 뇌는 낮 동안 받은 정보를 밤에 반드시 정리해야만 살 수 있거든요. 특히 중요한 건요, 뇌 속 노폐물, 스트레스 독소, 염증 물질은 잠을 잘 때만 빠져나갑니다. 실제로 쥐를 삼 일 동안 못 자게 했더니 천이 떨어지고 면역세포가 육십팔 퍼센트 가까이 줄었어요. 음식도 못 먹고 체중도 확 빠지고 생존율이 뚝 떨어졌습니다. 결국 잠은 생존 시스템의 핵심 기능이라는 거죠. 우리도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자잖아요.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있겠죠. 뇌는 낮 동안 쌓인 독소를 싹 청소하고 기억도 정리하고요. 면역세포도 낮에는 분산되어 있다가 잠들면 몸 안에서 손상된 세포, 염증, 바이러스 같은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정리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분들은 잔병치레도 많으시고요. 피부 재생도 거의 다 밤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제대로 못 주무시면 괜히 예민하시고 피곤하시고 감기 기운도 있는 것 같으시고 아무튼 컨디션이 안 좋으시죠. 이게 다 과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주무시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왜 나는 누워도 잠이 안 오지? 난 새벽마다 깨는데 도대체 어떤 게 문제지? 이런 생각 드시죠? 이건요, 사람마다 원인이 전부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마음이 문제이시고 어떤 분들은 몸의 문제예요. 그래서 누구는 마그네슘 하나로 좋아지셨다 그러시고 누구는 이것저것 다 해봐도 효과가 없으셨던 겁니다. 오늘 영상은요, 잠을 부르는 방법도 알려드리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내가 왜 못 자는 타입인지 그걸 찾게 해드릴 겁니다. 잠시 후 네 가지 타입을 말씀드릴 건데요. 들으시면서 아, 이거 완전 나다 싶으신 거 체크해보세요. 자, 먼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잠을 부르는 내용 들어갈게요. 이건 대부분의 분들께 공통으로 적용되는 방법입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평소에 자야 된다, 자야 된다 이러면서 각성 모드로 들어간다고요? 이게 불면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뒤집기 방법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잠을 자려고 애쓰지 말고 오히려 잠을 이기려고 하는 행동을 해서 뇌의 긴장을 끊어주는 기술이에요. 말 그대로 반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 자고 싶으면 자고 아니면 말고 이런 태도예요. 자려고 하지 않을수록 뇌는 경계를 풀고 자연스럽게 눌러왔던 졸림 신호가 올라옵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시면 잠에 대한 불안이 줄어들고 오히려 금방 잠이 오실 거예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앞에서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하느라 좀 서론이 길어졌는데요. 이전에 올린 강의 영상 댓글에 잠을 못 잔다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수면과 관련된 강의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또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잠이 잘 오시는 편이신지, 잠들기까지 얼마나 걸리시는지, 평소에 어떤 걸 해보셨는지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자, 도대체 왜 나이 들수록 잠이 안 오는 걸까요? 여러분 몸속에서 밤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들으시고 나면 아, 그래서 내가 잠이 안 왔구나 딱 이해되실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멜라토닌 감소예요. 잠을 재우는 호르몬 멜라토닌. 많이 들어보셨죠? 이 멜라토닌이 하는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제 자자 하고 몸 전체에 신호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멜라토닌은 스무 살 때부터 서서히 줄기 시작합니다. 쉰 살 넘으시면 반 이상이 사라지고요.
예순 살이 되시면 젊을 때 이십칠 퍼센트도 안 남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몸이 잠 좀 자자 신호를 제때 못 보내요. 신호가 약해지니까 졸림이라는 느낌이 아예 안 느껴지십니다. 그래서 누우시면 눈은 감기시는데 잠이 안 오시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뇌의 온도 조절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뇌가 잠들려면 몸의 중심천이 영 점 삼 도 정도 떨어져야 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드시면 이 기능이 떨어져서 뇌 온도가 떨어지질 않아요. 엔진이 과열된 상태에서 계속 시동이 걸려 있는 겁니다. 엔진이 뜨거우면 잠이 올까요? 당연히 안 오겠죠. 그래서 잠들기 직전까지 머릿속이 막 바글바글 하시고 꼭 누우시면 하루의 일들이 갑자기 떠오르시는 이유. 나이가 들수록 잠이 잘 안 드시는 가장 큰 이유가 이 온도 조절 기능이에요. 이거랑 비슷한 게 또 하나 있어요. 바로 자율신경계의 교란입니다. 우리 사람 몸에는 두 가지 중요한 시스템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움직이고 말하고 일하고 하루를 살아갈 때 사용하는 에너지 모드입니다. 이걸 교감신경이라고 부르고요. 반대로 몸이 쉴 준비를 하고 심장 박동을 낮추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잠들 준비를 시켜주는 회복 모드가 있어요. 이게 부교감신경이에요. 젊으셨을 때는 이 두 가지 모드가 아주 딱딱 잘 바뀝니다. 낮에는 활동 모드로 척 바뀌시고 밤이 되시면 자연스럽게 휴식 모드로 싹 넘어가셨어요. 근데 나이가 드시면 이 스위치가 고장나게 됩니다. 활동 모드인 교감신경이 잘 꺼지질 않아요. 저녁에 누워서 주무시려고 누워 계시는데 신경은 아직 깨어있어 하고 버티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 누우셔도 긴장이 풀리지 않으시죠. 심장이 두근거리시고 뭔가 긴장하시는 느낌. 이게 다 자율신경 교란 때문입니다. 또 이런 분들도 계시죠. 잘 주무시다가 새벽 세 시, 네 시에 꼭 깨시는 분들. 이분들은 대부분 혈당 스파이크 확률이 큽니다. 저녁에 간식 드시고 밤 늦게 드시고 빵이나 면 드시고 주무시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가 주무시면서 급격히 떨어지면서 몸이 놀라요. 어? 저혈당이다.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판단해서 아드레날린을 막 내보내면서 새벽에 눈이 갑자기 딱 떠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화장실 가시려고 깨시는 게 아니라 혈당이 떨어져서 깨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깨시면 왜 화장실도 가시게 되시냐? 깼으니까 생각나신 겁니다. 이걸 구분 못 하셔서 나는 화장실 때문에 깨요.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결정적인 변화가 하나 있어요. 바로 수면파가 약해진다는 겁니다. 우리 뇌는 주무시면서 깊은 잠과 얕은 잠을 계속 반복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드시면 깊은 잠을 만드는 뇌파가 줄어들어요. 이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깊은 잠이 거의 없어지시고 얕은 잠만 주무시는 거예요. 잠은 주무셨는데 주무신 것 같지가 않으세요.
몸이 주무시고 계셔도 쉽게 깨시고 조금만 소리가 나도 반응하시고 주무시는 동안에도 뇌가 계속 일하시는 상태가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셔도 개운하지 않으시고 몸이 무거우시고 기운이 안 나시고 두통도 잘 오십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잔 것 같긴 한데 아침에 너무 피곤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잠이 안 오시는 여러 가지 이유를 쭉 말씀드렸죠. 멜라토닌이 줄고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혈당이 출렁이고 자율신경이 엉키고. 여러분이 잘못하신 게 아닙니다. 몸 안 시스템 자체가 변해서 그래요. 잠이 안 오시는 게 정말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주무시려고 애쓰셔도 해결이 안 되셨던 겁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여러 이유 같아 보여도 속을 열어보면 한 가지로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바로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안 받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코르티솔은 원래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해 만들어진 비상 호르몬이에요. 즉, 몸이 긴장 상태라고 느끼실 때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예를 들면요. 혈당이 갑자기 떨어지시면 몸이 에너지 부족, 빨리 깨워하고 코르티솔을 올립니다. 천이 안 내려가도 코르티솔이 올라가요. 젊으셨을 때는 괜찮으셨는데 나이 드시면 같은 스트레스라도 오래 붙잡고 계시게 돼요. 코르티솔이 많아지시면 멜라토닌이 만들어지지 않고 뇌도 각성 모드가 돼서 몸은 쉬고 싶으신데 뇌는 아직 일해야 돼 하고 말합니다. 그래서 밤에 자꾸 깨시고 한 번 깨시면 다시 잠이 안 오시고 주무셔도 깊게 못 주무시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짜증나시죠? 스트레스 받으시죠? 코르티솔이 또 나오죠? 아주 악순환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할 일은 딱 하나예요. 몸에 코르티솔이 튀어나오지 않게 만드는 것. 이걸 해내시면 멜라토닌도 잘 나오시고 뇌파도 깊어지시고 밤새 깨지 않으시고 푹 주무시게 됩니다. 잠깐. 그런데 선생님, 우리 주변에 보면 나이 드셔도 어디서든 금방 잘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사람들은 뭐가 다른 거예요? 제 주변에도 여럿 계신데 대부분 부러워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여기에 오해가 많습니다. 첫 번째, 머리 대시면 잠드시는 분은 건강하신 분이 아니라 너무 피곤하신 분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잠을 잘 주무시는 체질이 아니라 잠이 쌓여 계신 체질일 가능성이 많아요. 두 번째, 낮에 많이 주무셔도 밤에 또 잘 주무신다는 건 단순히 잠이 많으신 게 아니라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조절 기능이 뛰어나신 분일 수 있어요. 이건 타고나신 기질이랑 생활 습관의 영향이 같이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요, 빨리 주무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깊게 주무시는 게 중요해요. 바로 잠드신다고 해서 깊게 잠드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깊은 잠은 뇌파 단계가 들어가셔야 하고 그건 별개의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남하고 비교하실 필요 없습니다. 핵심은 내 몸이 깊은 잠을 잘 만드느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도대체 어떻게 해야 코르티솔이 안 튀어나오냐, 이게 핵심입니다. 너무 재밌게도 잠을 부르는 방법은 우리가 흔히 하시는 잠 좀 자야지, 눈 감고 있어야지, 이런 방식과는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잠이 안 오시면 보통 어떻게 하시죠? 누우시고 눈 감으시고 제발 잠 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비시잖아요. 근데 이게 뇌에게 가장 안 좋은 신호예요. 왜냐? 침대에서 잠을 못 주무시는 시간이 길어지시면 길어지실수록 뇌가 이렇게 기억해요. 아, 침대는 잠이 안 오는 곳이구나. 그 순간부터 침대에 누우실 때마다 코르티솔이 올라가시고 신경이 곤두서시고 잠이 더 달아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세계 수면센터에서 가장 효과가 높다고 검증된 방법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다른 건 몰라도 오늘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중에서 단 두 가지만 실천하셔도 삼 일 안에 잠드시는 시간이 확 줄어드실 겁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잠이 안 오시는 분들 칠 퍼센트가 이것만 고치셔도 삼 일 안에 바로 효과 보십니다. 가장 먼저 하셔야 할 건 침대와 잠 사이의 관계를 다시 만들어주시는 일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우리 뇌는 장소와 행동을 연결해서 기억해요. 침대에서 계속 뒤척이시면 뇌는 여긴 잠 못 자는 곳이다 라고 기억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십팔 분 동안 잠이 안 오시면 무조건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핵심은요. 침대 위에서는 딱 두 가지만 하실 것. 잠, 그리고 휴식, 핸드폰 금지, 티비 금지예요. 누우셨는데 잠이 안 오시면 천천히 일어나셔서 조도를 낮춘 조명 아래에서 편안한 행동만 하세요. 예를 들면요. 따뜻한 물 한 모금 마시기, 아주 가벼운 스트레칭, 편하게 앉아서 창밖 보기, 이렇게 긴장을 풀어주시는 행동만 하십니다. 뇌가 아, 이제 잠들어도 되겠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그때 다시 누우세요. 이 훈련이 두세 번만 반복되시면 뇌가 다시 이렇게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침대는 자는 곳이다. 그러면 침대에 누우시는 순간 몸이 알아서 잠 모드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박정숙님, 일흔한 살이세요. 이분이 저한테 오셨을 때 삼 년 동안 수면제 없이는 단 하루도 못 주무셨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요. 이 주 만에 수면제를 끊으셨습니다. 뭘 하셨냐고요? 십팔 분 동안 잠이 안 오시면 거실 소파에 가서 앉아 계시다가 졸리실 때 다시 침대로 가셨어요. 처음엔 힘드셨대요. 근데 사흘째 되니까 누우시자마자 잠이 오시기 시작하셨다고요. 지금은요, 밤 열한 시에 누우시면 오 분 안에 주무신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게 진짜 미친 효과가 있어요. 전세계 수면센터에서 가장 빠르게 수면 유도로 일 위입니다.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요. 잠을 자려고 하지 마시고 잠을 버티려고 하세요. 누우셔서 눈을 감지 마시고 속으로 천천히 말씀하세요. 나는 절대 잠들지 않겠다. 오늘은 잠 안 잘 거야. 깨어 있을 거야. 이렇게 버티시려고 하시면 뇌가 당황합니다. 어라? 왜 잠을 안 자지? 이상하네. 그 순간 뇌는 수면 회로를 켜버립니다. 진짜 청개구리 같죠? 그래서 일 분에서 삼 분 정도만 하셔도 갑자기 눈꺼풀이 무거워지세요. 하, 이거 정말 신기해요. 저도 처음 알았을 때 놀랐습니다. 그리고 잠을 빨리 부르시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잠이라는 건 생각보다 단순해서 뇌가 지루해지시면 멜라토닌이 쏟아져요. 우리 학생 때 수업 들으면 어땠어요? 지루하니까 선생님 말씀이 자장가처럼 들리시고 꾸벅꾸벅 졸으셨잖아요. 그게 바로 뇌의 원리예요. 그럼 어떻게 지루하게 만드시냐? 반복적인 동작, 그리고 의미 없는 생각입니다. 가장 효과 좋은 행동 하나만 추천드리자면요. 책을 읽지 마시고 천천히 페이지 넘기기. 읽지 마세요. 그냥 넘기시기만 하세요. 넘기시고 또 넘기시고 또 넘기시고. 이 단순한 반복이 뇌를 강제로 지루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바로 천 떨어뜨리기입니다. 잠드시기 위해서는 천이 내려가셔야 한다고 했잖아요. 잠드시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샤워를 하세요. 샤워는 뜨겁게 말고 따끈하게. 그리고 오 분 이상 등과 어깨 쪽에 충분히 물을 대주세요. 왜 등과 어깨냐고요? 지난 면역력 영상에서 천 올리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이곳을 따뜻하게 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여기에 큰 혈관이 지나가는 자리라서 여기가 데워지시면 샤워 끝나시고 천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그러시면 뇌가 아, 이제 잠 잘 시간이다 하고 수면 회로를 켭니다. 울산에 사시는 임경자님, 예순여덟 살이신데요. 이분은 저녁마다 천이 안 떨어지셔서 밤 두 시까지 뒤척이셨대요. 근데 저녁 아홉 시에 따뜻한 샤워를 하시고 나서부터 열한 시면 쿨쿨 주무신답니다. 본인도 놀라셨대요. 이렇게 간단한 건데 왜 몰랐냐고요. 네 번째 방법입니다. 여러분, 잠을 망치시는 또 하나의 주범이 있죠. 바로 생각. 잠 안 오시는 이유 중 하나는 생각이 멈추지 않으셔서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명상을 시도하시는데요. 생각을 없애시려고 하시면 두 배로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생각이 떠오르는 건 아주 정상이다. 이렇게 인정하시고 생각이 지나가시도록 그냥 두세요. 마치 하늘에 구름 지나가듯이요. 아, 지금 이 생각이 지나가네. 저것도 지나가네. 이렇게 가만히 바라만 보세요. 이걸 인지적 분리라고 하는데요. 수면 정신의학에서 효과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가장 처음에 말씀드렸죠.
자려고 애쓰시면 오히려 잠이 달아난다고요. 하버드대학교 수면연구소에서 십사 년간 삼만 이천 명을 추적 연구한 결과가 있어요. 잠을 자려고 애쓰신 그룹보다 잠을 이기려고 하신 그룹이 잠드시는 시간이 이 점 칠 배 빨랐습니다. 정확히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침대에 누우셨는데 잠이 안 오시면요. 어차피 안 올 거 뭐 그냥 가만히 있어 보자 이런 마음으로 계세요. 몸에 힘을 빼시고요. 눈을 살짝 감으시되 자야겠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그냥 쉬시는 거예요. 이 태도 하나만 바꾸셔도 코르티솔이 안 올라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수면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가장 과학적인 숙면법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십팔 분 넘게 잠이 안 오시면 침대에서 나오세요. 둘째, 잠을 자려고 하지 마시고 버티려고 하세요. 셋째, 잠드시기 한 시간 전 따뜻한 샤워를 하세요. 넷째, 생각은 지나가게 두세요. 다섯째, 자야겠다는 생각 자체를 버리세요. 오늘 이 방법을 그냥 한번 해보세요. 일단 돈이 안 드니까요. 아마 삼 일 안에 잠드시는 시간이 확 줄어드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잠 문제는 하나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구는 소금물 드시니 잘 주무셨다 그러시고, 누구는 마그네슘 드시니 효과 보셨다 하시고, 누구는 아무 효과가 없으신 겁니다. 이건 효과가 있냐 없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타입이 뭐냐의 문제예요. 지금부터 대표적인 네 가지 타입을 아주 쉽게 말씀드릴게요. 들으시면서 이거 완전 나다 싶으신 걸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타입입니다. 낮에는 괜찮으신데 밤에 누우시면 가슴이 답답하시고 숨이 얕아지시고 두근거리시는 느낌. 물은 드셨는데 갈증이 풀리지 않으시고 손발이 차시거나 주무시다가 쥐가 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의외로 많으시거든요. 이 타입의 핵심은 전해질 불균형이에요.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단순한 변화 하나가 도움이 되시는 경우가 많아요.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천일염이나 미네랄 소금 한 꼬집만 넣으셔서 주무시기 한 시간 전에 드셔보세요. 드셔보셨을 때 이게 소금물인가 싶으실 정도로 짠맛이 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살짝 간이 느껴지실 정도로요. 대신 고혈압 약 드시는 분이시거나 특정 약 같은 걸 드시는 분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요. 대구에 사시는 이영호님, 일흔한 살이신데요. 이분이 바로 이 타입이셨어요. 밤마다 가슴이 답답하시고 물을 아무리 드셔도 목이 마르셨대요. 근데 천일염 물을 드시기 시작하신 뒤로 이 주 만에 밤에 깨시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 두 번째 타입은요. 잠이 안 오신다기보다는 몸이 안 풀리시는 분들. 누우시면 어깨가 뻐근하시고 다리가 가만히 있질 못하시고 주무시다가 움찔움찔 깨시는 분들.
낮에도 몸에 힘이 잘 안 빠지시고 항상 긴장되어 계시는 느낌. 이건 뇌의 문제가 아니라 근육과 신경이 쉬시는 법을 잊으신 상태입니다. 이런 분들은 몸을 먼저 풀어주셔야 해요. 이 타입에서 도움이 되시는 게 마그네슘이에요. 단, 아무 마그네슘이 아닙니다. 글리시네이트 형태로 드세요. 마그네슘은 잠을 재우시는 게 아니라 몸을 풀어주시는 역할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최동현님, 쉰아홉 살이신데요. 이분은 택시 운전을 삼십 년 하셨어요. 밤에 누우셔도 다리가 가만히 안 계시고 어깨가 항상 뻣뻣하셨대요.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드시기 시작하신 뒤로 삼 주 만에 몸이 훨씬 편해지셨다고요. 이제는 누우시면 몸이 저절로 풀리신답니다. 세 번째 타입입니다. 이건 아주 명확해요. 누우셔도 졸림 자체가 없으신 분들. 눈은 감기시는데 아, 졸리다 이 느낌이 안 오십니다. 하지만 한번 잠드시면 새벽에 깨지는 않으시는 분들. 이건 잠을 시작하시는 신호가 약하신 상태예요. 이런 분들에게는 멜라토닌이 의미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매일 드시는 수면제처럼 쓰시는 건 아니고요. 반대로 새벽에 깨시는 분들은 멜라토닌을 드셔도 큰 효과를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번째 타입입니다. 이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분들이시죠. 새벽 두 시, 세 시쯤 꼭 한번 깨시는 분들. 심장이 두근거리시거나 갑자기 정신이 또렷해지시는 느낌. 이 타입은 잠 문제가 아닙니다. 혈당 문제입니다. 그러니 혈당 출렁임부터 잡으셔야겠죠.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시고 밤 늦게 간식은 절대 드시지 마시고 특히 빵이나 면 같은 탄수화물은 피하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떠세요? 아, 왜 멜라토닌이나 마그네슘이 그동안 효과가 없으셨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잠은 하나의 비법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 몸 상태를 아시고 그에 맞는 방법을 쓰시는 게 가장 빠른 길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내 몸 상태에 맞는 해결 방향이었고요. 이제부터는 이 효과를 스스로 깨버리시는 최악의 생활 습관들만 짧게 짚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먼저 가장 고치시기 힘드신 습관이죠. 바로 주무시기 전에 스마트폰 보시기. 이건 대한민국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하고 계신 습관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지 않나요? 아, 잠 안 오네 하시면서 휴대폰을 집어드십니다. 그것도 침대에 누우셔서요. 유튜브, 쇼츠, 카톡, 뉴스. 이리저리 보시다가 한 시간, 두 시간 훅 지나가시죠. 특히 쇼츠처럼 짧고 강한 자극은 우리 뇌의 각성 시스템을 완전히 깨워버립니다. 그래서 화면을 끄시고 눈을 감으셔도 멜라토닌이 안 나와요. 결과는요. 잠이 늦게 드시고 드셔도 얕게 주무십니다. 그래서 저녁 아홉 시 이후엔 핸드폰 밝기 낮추시고 침대에선 말씀드렸잖아요.
휴대폰 금지입니다. 또 하나는요, 낮잠을 너무 많이 주무세요. 밥 드시고 티비 좀 보시다가 소파에서 한 두 시간씩 막 주무시는 분들, 당연히 밤에 안 졸리시겠죠. 낮잠은 최대 이십 분 정도만 주무세요. 의외로 안 좋은 습관은요, 바로 저녁에 걷기, 늦은 운동입니다. 어르신들은 저녁 식사 후 동네 산책을 하시거나 저녁 늦게 헬스, 스트레칭을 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문제는 저녁 늦은 운동은 체온을 올려버립니다. 그러시면 뇌가 지금은 활발히 움직일 시간이네 라고 착각해서 멜라토닌 분비가 뒤로 밀려요. 그래서 잠은 더 늦게 오시고 저녁에 운동하셨던 기운이 빠지시면서 새벽에 깨시게 됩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절대 저녁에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느낌 오셨을 겁니다. 잠을 잘 주무시기 위해 대단한 걸 하셔야 하는 건 아니에요. 내 몸이 긴장하지 않으시게 밤에 방해만 안 하시면 됩니다. 오늘 밤은 조금 덜 애쓰시고 조금 더 편하게 누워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우리 세대는요, 젊었을 때 자식 키우시느라 건강 못 챙기셨잖아요. 밤새 일하시고 새벽에 일어나시고 잠은 늘 부족하셨어요. 이제 우리 건강 챙기실 때입니다. 손주들과 오래 놀아주시려면, 자식들에게 짐 안 되시려면 지금부터 잠을 잘 주무셔야 해요. 잠은 사치가 아닙니다. 생존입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야기 들으시고 아, 이게 나다 싶으신 타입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가장 많으신 타입부터 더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우리 함께 건강해집시다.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